오늘은 성경의 첫 책, 창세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라는 이름은 히브리어 베레시트, 즉 태초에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헬라어로는 게네시스, 영어 성경에서는 제너서스로 번역되어 기원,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창세기의 저자는 누구일까요? 오경의 저자인 모세입니다. 구약과 신약 모두 모세가 오경을 기록했다고 증언합니다. 모세는 애굽의 교육을 받은 인물이었고 창세기 속 애굽의 풍습과 배경을 정확히 기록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의 기록 목적은 무엇일까요? 세상의 시작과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 이스라엘의 뿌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창조와 인류의 기원을 다루고 십삼 장에서 오십 장까지는 족장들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언약을 기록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인류 가운데 한 민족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통해 열방의 복을 주시려는 계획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기록 연대는 출애굽 이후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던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에서 천사백육 년 사이로 추정됩니다. 창세기의 중심 주제는 복과 저주입니다. 순종은 복을, 불순종은 저주를 가져온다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메시지죠. 하나님은 후손과 땅을 약속하시며 복을 주셨고 불신앙은 약속의 단절과 저주를 불러왔습니다. 그렇다면 창세기의 특별한 주제들은 무엇일까요? 첫째, 창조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다는 고백이죠. 둘째, 타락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류는 죄와 사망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셋째, 홍수 심판입니다. 노아의 홍수는 실제 역사적 사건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심판을 보여줍니다. 창세기는 시작의 책입니다. 인류의 시작, 죄의 시작, 그리고 구원의 시작까지. 특히 메시아에 대한 최초의 예언이 등장하는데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리리라는 약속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가리킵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 온 세상이 복을 얻게 될 것을 예언하며 메시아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분명히 합니다. 결국 창세기는 인류의 모든 시작과 더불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출발점이 되는 책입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처럼 창세기는 믿음의 여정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